십삼 강의 육 번이에요. 이거 저거 찍고 있다고 막 얘기 안 하고 그런 거 안 해도 돼. 그냥 신경 안 쓰고 얘기하셔도 돼요. 알겠죠? 졸면은 내가 이름 걸어 이, 이름 언급할 거야. 고등학교 일 학년 어떻게 하냐 그래서 여기다 내가 이름을 써. 아예 그냥 대놓고 존나 크게. 그 다음에 이름 썼는데도 안 일어나지? 그럼 이제 학교를 써. 그 다음 몇 학년인지를 써 이제. 그 다음 동네가 어디 사는지도 다 써. 자, agriculture provided the economic context for the rise of civilization, eventually the technology that we currently enjoy. 되게 길죠? Agriculture 뭐는요?
농업.
어, 농업은요.
농업.
농업이란 존재가 provide 뭐였대?
제공하다.
줬대요. 농업이 뭔가를 이제 영향을 끼친 거겠지, 여기서. 뭐를?
경제적 맥락을.
경제적인 context.
맥락.
맥락, 경제적인 맥락을 줬다라는 거는 농업으로 인해서 경제가 어떻게 조금 변화가 생겼나 봐. 했는데 뭐에 대해서? 아, 여기서 context는 배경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뭐의 배경을 줬대? Rise.
발생.
증가하는 거죠. Rise 어떻게? 아, 발생도 괜찮겠죠. 없던 게 수면 위로 떠오르니까. Civilization.
문명.
문명의 이제 증가 혹은 발생에 대한 맥락을 줬대요. 농경 때문에 문명이 생겼다라는 말인 거지. 그리고 결국에 기술도 생겨난 거죠. 근데 어떤 기술?
우리가 현재 즐기고 있는
우리가 현재 즐기고 있는 기술. 옛날로 돌아가면 농경부터 시작돼가지고 문명이 생긴 거고 기술이 생긴 거다. 역사 시간에 다 배웠었죠? 이 정도 내용은요. 일단 답을 먼저 <clears throat> 이거 흐름에 상관없는 건데 우리는 그냥 내용을 봐야 되는 거니까 이거 뺄게요.
예.
상관없는 문장은요, 그냥. So downside.
부정적인 면에서
그 아래쪽 방향인 거니까 부정적인 측면인 거지. 물론 그렇다고 좋은 측면만, 여기선 장점을 얘기했는데 부정적인 측면은 that 이하랍니다. 큰 인구가 그리고 이것의 concentration 집중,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몰려 있는 게 provide
집중.
제공합니다.
농경으로 인해서 이제 인구수가 높아진 거고 그래서 사람이 많이 밀집돼 있는데 이게 또 뭔가를 제공했는데 여기 좀 어려운 말이지만 쉽게 해볼게. 이거 원래 해설지에는 뭐라고 나왔더라? 온, 뭐 바- 온상지?
온상지. 네.
뭐 그딴 개 같은 표현 필요 없고요. Essential 하면은 뭐야?
필수적인.
필수적인. Breed가 뜻이 뭐냐면 키우는 거야. 그리고 그라운드가 뭐죠? 땅. 키우는 땅 정도로 보면 돼요. 뭔가를 키우는 땅이 됐대. 오케이? 뭘 키우는 땅이 됐대? 뭘 위한? For the maintenance.
유지 유지시키고.
유지시키는 그런 땅이 됐대요. 필수적인 땅. 항상 있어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transport.
이동.
뭐 하는 거야?
이동.
이동하는 그런 땅이 돼버렸대. 뭐가?
병원.
병균, 즉 병균의 집이 돼버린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 있고 되게 많은 인구수가 됐다라는 건 병균이 살기 좋은 장소, 그냥 좀 그 정도만 보면 돼요. From host to host. 어디서 어디로부터?
숙주에서
숙주라는 말, 호스트가 뭐야? 일단 주최자인 거지.
주인.
파티를 열면 호스트는 누군 거야?
집주인.
사람.
그 집주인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즉 주체, 호스트에서 호스트로 병균을 이동하는 그런 엄청난 장소가 돼버렸대요. 그리고 콤마하고 ing 나왔으니까 결국에 뭘 한 거야?
감염시킨.
infecting, 감염을 시킨 거죠. 수천 명을 감염을 시켰는데 뭐 million까지는 아니지만 수백 명, 수백만 명까지는 아니지만 수천 명 정도의 사람들을 감염시키는 사태까지 나왔대요. 됐어? 이 새끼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야?
네.
농경이 장점은 있지만 농경의 단점이 대표적인 게 뭐다?
병원균의
어,
병원균.
인간이.
세균이 이제 증가하고 막 이렇게 됐다라는 거겠죠. Example in recent history. 최근의 역사의 예시가 풍부하대요. 라는 건 뭐 근래에서 많이 이런 예시를 볼 수 있다 정도인데 뭐와 같이 천구백십팔 년에 인플루엔자가 그 병원균이죠.
독감.
유행병입니다. 그 병원균 유행병인데 어떤 병원균 유행병이래?
결과 초래하다.
자, result in, in이 결과를 만든 거지.
초량.
그래서 굳이 어려운 말을 해석 안 해도 아, 이것의 결과가 이거구나 라고만 하면 된댔어. 반대로 여기 from이 오면
가족 원인.
여기 뒤에가 원인이라고. 아, 그냥 해석, 해석 안 해도 돼. 앞에 게 결과인데 뒤에 게 원인이구나. 이거 어려운 말로 기인하다?
음.
뭐 이런 말도 있던데. 모르잖아, 니네 다. 기인하다. 자, 아무튼 결과를 낳대. 죽음을. 수백만 명의 죽음을 했대요. Globally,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까지 죽이는 그런 사건이 있었대요. 삼 번 넘어가 됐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넘어가서 볼게. 오늘날 우리는 are seeing 뭐 하고 있대?
맞습니다.
하고 있다.
어, 보고 있대요. 뭘 보고 있을까요? An alarming increase.
놀라운
아주 놀랄 속도의 증가를 보고 있는 거죠. 어디에 대해서? New infectious disease.
새로운
새로운 감염하는 그런 질병들이요.
음.
그런 것들을 계속 보고 있는데 이놈들이 자, 이디가 붙었다라는 거는 앞에를 꾸며주긴 하지만 직접 한 거가 아니라
당황.
당한 거.
당한 거죠. 지금 제가 B반 있어갖고 조금 더 자세하게 하고 있어요. B반 친구들이 많아갖고. 근데 fuel이 뭐야, 원래 명사로?
연료.
연료.
연료지.
연료죠.
연료를 뭐 하는 거야? 연료가
공급하다.
태움.
오면 이제 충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감정으로 되면은 fuel 되면은 격하게 되다 뭐 이런 말도 있거든요. 근데 질병들인데 연료를 받은 거니까 뭔가 이제 원인이 막 이렇게 해준 거겠지?
발생.
이쁘게 해석 안 해도 돼. 뭐에 의해서?
인구 증가.
인구에 의해.
인구에 의해서 뭔가 힘을 얻은 인구 증가로 인해서. 그리고 인간에서 인간으로 가는 transfer,
전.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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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동하는 건데?
급격히.
급격하게
급격하게 evolving,
증가.
Evolve가 뭐야?
진짜.
진화, 진화하는 병균들. 그런 걸로 인해서 아주 새로운 감염병들이 많이 늘고 있대요. 그쵸? 대표적인 게 감기지. 뭔가 더 센 놈들이 계속 나타나는 거잖아. 지들도 살아야 되니까요. 자, 게다가 이거 연결사도 나왔으니까 한번 챙겨주고요. 여기 연결사가 이 지문에 하나밖에 없었니?
For For example.
어디 있었어? For example.
아, 그냥 example.
어, 그러면 이건 연결사 문제는 낼 수가 없겠네요. 게다가 몇몇의 old disease, 오래된 질병들도 자, have 피피인데 emerge가 나타난 건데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대요.
다시 나타나.
뭐 이제는 사라졌던 것들도 다시 나타나는데 뭐와 같이 특히 tuberculosis, 폐결핵이죠.
폐결핵.
결핵도 지금 있지? 이런 것들도 다시 나타났는데 또 콤마 ing지만 result in이 나왔으니까 아, 또 이게 어떤 결과를 냈대? 죽음의 결과를 일으켰대요. Some 이에서 삼백만 명의 사람들을 일 년에 이만큼 죽이는 결과까지 나왔답니다. 됐죠?
예.
뭐 농경의 단점 정도로 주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휘 문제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인구의 증가가 병원균의 전염의 원인이 된 거잖아. 거기에 증가 대신에 감소라는 말로 바꿔두면 틀린 말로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어휘적인 접근까지 생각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끝낼게요. 삼십삼 강의 육 번.